지금 공매로 나온 아파트가 압구정 신속통합기획 제4구역 이쪽에 있는데 보시다시피 한강이 보입니다. 감히 말씀드리자면 100억 이상 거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부동산 2인자,
안녕하세요. 부동산2인자 법률 멘토 이정빈 교수입니다. 영상으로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공매 아파트, 그 중에서도 압구정의 상징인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공매로 나오게 되어서 얼마나 싸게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공매로 낙찰받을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너무 비싸서 현실감이 없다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1인자 여러분이 강남 아파트를 사게 될 날이 올 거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온비드 물건번호 같이 보겠습니다. 압류재산 공매고요. 2025-12227-001입니다. 며칠 전 기사에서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중에 시공자가 조만간 결정이 나올 걸로 보이고요. 대지 지분에 관해서 소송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재건축이 향후 한 10년 정도는 걸릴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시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1회차 금액은 76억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상당히 비싸다고 느끼시겠지만 현재 얼마의 거래가 되고 있냐면 25년 9월에 74억, 25년 6월에 75억, 작년에는 64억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서 현재 시세는 74억에서 80억 그 사이에서 형성이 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매물 호가 가격은 79억, 82억, 83억, 최소 80억 정도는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호가 대비한다면은 이거를 정말 살 생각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겠네요.
그쵸? 저희가 부동산 일반 매매를 할 때 몇 천만 원 깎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인데, 경매나 공매로 한 번만 유찰된 가격에 사더라도 최소 10% 이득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압구정 현대는 금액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한 번만 유찰이 돼도 7억 6천이 싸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한 기회는 맞지만 그만큼 가액이 크기 때문에 자본금 여력이 충분하신 분들만 접근할 수 있다는 또 단점이 있을 수 있죠.
강남 중에서도 압구정 입성을 이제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준비가 다 되기도 전에 기회가 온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저희가 경공매, 단기 매매로 시작을 해서 자본금이 어느 정도 쌓이면 그 다음 진행되는 물건을 찾으실 때는 월세 현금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가구나 기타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상가 이쪽을 투자하시게 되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길게 입지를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요 입지의 재건축, 재개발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입성하기 아주 좋은 기회가 맞다고 보고요. 지금 서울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잖아요. 부동산을 거래를 하시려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경매, 공매는 토지 거래를 하실 때 허가를 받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내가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가능하다.
부동산 2인자,
그 다음 권리분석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공매의 경우 신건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 공매 재산 명세서를 확인할 수는 없어요. 지금 촬영하는 시점으로부터 입찰하려면 일주일이 훨씬 더 남았기 때문에 입찰하실 분들은 일주일 전에 제공이 되는 공매 재산 명세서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물건마다 주어지는 정보가 되게 제한적입니다. 이 물건의 경우에는 그나마 임차인의 전입과 확정일자 보증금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것만으로 판단을 하시면 안 되고 입찰 일주일 전에 나오는 공매 재산 명세서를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 상태로라고 하면요, 배당을 일찍 받겠죠. 낙찰되는 금액은 76억 정도가 된다면 15억은 전부 다 배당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건 없고, 이 압구정 현대는 조합 설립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 사무실에 연락을 하셔서 내가 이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 입주권 승계에 문제가 있는지 그 부분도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아주 간혹 입주권 승계를 받기 위해서 저희가 재개발 재건축에 투자를 하는 것인데 현금 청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쭉 훑어봤을 때 이 상태로는 권리 분석상 하자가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압류재산 공매라고 했잖아요. 지금 세금 같은 것들이 체납이 되어 있는데 법정기일을 알아야지 임차인의 배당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압류 등기 날짜로 세금이 배당이 되는 게 아니고 법정기일 순서에 따라서 배당이 됩니다. 지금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이 배당을 받아야 되는데 이 배당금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는 영향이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문제가 없다고 소개를 해드리는 것인데, 입찰 일주일 전에 제공되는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시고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정확한 분석이 어렵다, 애매하다 그럴 때는 부동산 2인자 저희 오픈 톡방이나 네이버 카페에 질의를 해주시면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2인자.
입찰가 산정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낙찰을 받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금액 높게 쓰면 되는 거죠. 하지만 저희가 경공매를 하는 목적이 1등 해서 낙찰 받고자 함이 아니죠. 실거주를 하든 투자 목적이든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바라고 하는 것인데, 그 시세 차익은 통상 10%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는 20% 이상의 수익을 보고 싶다, 무조건 싸게 사고 싶다. 저희도 그러고 싶죠. 하지만 경쟁이잖아요. 제가 20% 낮게 쓰면 누군가는 15% 할인된 금액으로 입찰을 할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패찰을 하겠죠. 어쨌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낙찰을 받아야 하는데 이것이 곧 경쟁이다 보니 너무 높은 금액을 쓸 수도 없죠. 그 적정 수준이 10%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1일차 감정가격이 시세는 아니지만 시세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파악을 하시고 10% 할인된 금액으로 입찰을 하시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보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지가 좋은 것들은요, 10%도 낙찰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제 친구도 저저번 주에 미사에 아파트 입찰을 했습니다. 시세가 12억, 15억 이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었고, 정확한 급매가를 파악해서 10%만 할인된 금액으로 입찰을 딱 했는데 웬걸 모든 사람들이 거의 급매가 가격으로 입찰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폐차를 당연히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그 다음부터는 10%가 아니고 5%, 3% 이 정도로 더 입찰가를 올릴 겁니다. 실거주자라면 상관은 없지만 저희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거주자보다 입찰가를 높게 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계속 반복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10번에 한 번 낙찰이 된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도전을 하시면 좋겠고, 이 물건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소 75억이 시세다. 그러면 2회차에 입찰을 하셔야겠죠. 2회차 68억 5,800만 원, 이때 입찰을 도전하시고 70억 정도의 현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70억 정도로 입찰을 하신다면 10년 이후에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고가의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감히 말씀드리자면 100억 이상 거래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왜냐하면 지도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공매로 나온 아파트가 압구정 신속통합기획 제4구역 이쪽에 있는데 보시다시피 한강이 보입니다. 그리고 1구역부터 모두 다 진행이 되고 있고요. 순차적으로. 하지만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남아있죠. 그것들이 모두 해결이 되기 위해서는 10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기다리고 인내해서 마지막 건물이 완공이 됐을 때는 그 가치는 한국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100억이면은 주차난 정도는 <laughs>
그렇죠. 재건축되는 아파트들 특징은요, 다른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소 현실감이 없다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 이 압구정 현대뿐만 아니라 경매, 공매로는 재개발, 재건축 물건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 중에 입지가 괜찮은 곳, 그곳에 투자를 하실 때 소위 몸테크라고 하죠. 그곳에 들어가서 나는 버티겠다, 이런 분들은 한 가지 단점은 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한 경우가 꽤 있어요. 어려운 점은 있지만 수도권, 특히 서울에 입지한다면 버스, 지하철 교통 웬만하면 다 좋게 되어 있죠. 학군들도 좋은 곳이 많고, 그래서 주차 정도는 저희가 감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말고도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싸게 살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경매는 민사집행법, 공매는 국세징수법, 이 법에 따라서 매각이 진행이 되는 건데, 이로 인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굉장히 큰 장점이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경공매의 경우에는요, 그 취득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느냐, 그 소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돼요. 또 다른 장점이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분들은 머지않아서 강남 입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법률 멘토 이정빈이었습니다.
부동산2인자 온라인 클래스 런칭 오픈 기념 초특가 할인. 내용은 에르메스, 가격은 유니클로. 가격, 구성, 혜택 어딜 가도 이런 강의 못 찾습니다. 녹화 시점의 강의만 제공하지 않습니다. 정책과 시장에 따라 바뀌는 부동산 투자법 그때그때 업데이트합니다.
그야말로 살아있는 온라인 클래스. 온라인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임장 실습, 법원 견학, 1대1 상담 등 오프라인 컨텐츠까지 꽉꽉 눌러 담아 제공해드립니다. 부동산 투자 더 이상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분들을 위한 투자의 완전 기초 필수 개념, 낙찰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경매 스킬의 정수를 꾹꾹 눌러 담은 실전 경매 강의, 이론뿐만 아니라 실전 기반, 돈 되는 지역, 호재, 분석, 추천, 입지 선정까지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포인트 강의 1. 자본금 2천만 원 이하로 1년에 직장인 연봉 2번 버는 단타 경매 비법. 포인트 강의 2. 최소 자본금으로 최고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 월세 시스템 구축 노하우. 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알려드립니다. 앞으로 개설될 모든 강의 및 특강이 무제한인 무제한 멤버십 또한 주목해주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부동산 기초 필수 강의부터 실전 경매, 월세 세팅 포인트, 경매 단타 노하우까지 이 모든 과정을 하나로 묶은 패키지를 최대 70% 할인된 가격으로, 단순히 강의를 듣는 수준이 아니라 경매의 첫 발걸음부터 수익 구조의 완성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부동산 2인자에서만 드리는 더 많은 혜택들은 본문과 고정 댓글 링크에. 경제적 자유를 향한 가장 확실한 투자, 지금 망설일 시간 없습니다. 온라인 클래스 런칭 기간 한정 할인 이벤트 서둘러 신청하세요.